엘지그램 사용자라면 꼭 갖추어야 할 최고의 노트북 가방 파우치를 찾고 계신가요? 이 제품은 십오 인치에서 십칠 인치까지 넉넉하게 수납할 수 있어 다양한 노트북 크기에 완벽하게 맞춰집니다. 튼튼한 폴리에스테르 소재로 제작되어 흠집과 생활방수 기능이 뛰어나며 안전한 고정밴드와 쿠션이 노트북을 안전하게 보호해줍니다. 가볍고 크기가 적당하여 휴대가 간편하며 수납이 넉넉해 정리도 쉽습니다. 고객들은 품질과 가성비 모두 만족스럽다고 평가하며 빠른 배송과 뛰어난 내구성에 대해 긍정적인 후기를 남기고 있습니다. 스타일리시한 블랙과 그레이 색상으로 세련된 디자인까지 갖추어져 있어 엘지그램 사용자에게 최적의 선택이 될 것입니다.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 주세요. 감사합니다.